반갑습니다. 메가스터디 대입 컨설팅센터 이도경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드릴 말씀은 2025학년도 수능이 지금 한 보름 가까이 남아 있습니다. 오늘이 11월 1일, 촬영 일자가 11월 1일인데 이제 남은 15일 동안 여러분들께 또 어떤 말씀을 드려야 될지 고민을 하다가 동기부여 영상을 좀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타이틀은 제가 1%의 차이가 학부를 결정한다라고 조금 매겨봤고, 이 1%가 어떤 100분의 1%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어떤 한 문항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매우 작은 어떤 한 문항 차이, 1%의 점수 차이가 여러분들의 대학을 확 바꿀 수 있으니까 끝까지 좀 최선을 다해달라는 그런 메시지를 던지고 싶어요. 자, 먼저 올해 수능 난이도를 좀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본다라고 한다면, 물론 많은 입시 전문가들 분들도 말씀을 하고 계시지만 작년 수능과 비슷한 수준, 국어 수학 영역의 경우에는 작년 수능과 비슷한 난이도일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예상을 하고 있어요. 물론 장담할 수는 없습니다. 장담할 수는 없고요. 자, 제가 2023학년도부터 2025학년도까지의 지금 표준 점수를 가져와 봤어요. 그래서 6월, 9월은 이제 평가원에서 실시하는 이제 6월, 9월 모의 평가가 되고요. 밑에 있는 수능은 지금 우리가 이야기하는 수능 모의 수능 시험이 됩니다. 자, 먼저 2023학년도부터 보시게 되면 국어와 국어 영역의 최고점과 1등급 점수 차이가 약 8점 정도 차이가 나요. 그렇죠? 그리고 2024학년도에는 약 17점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그럼 이 이야기는 1등급의 범위는 총 4%의 인원인 거죠. 그렇다고 하면 2023학년도의 경우에는 약 8칸 정도의 4%의 학생 비율이 배분이 된 것이고요. 그리고 2014학년도의 경우에는 약 17칸의 4%의 인원을 배분을 했다는 이야기가 돼요. 그렇다라고 하면 변별력 측면에서는 2023학년도보다 2024학년도가 훨씬 더 변별이 잘 된 시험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수학 영역으로 넘어가 보시게 되면 2023학년도에는 약 12점, 그리고 2024학년도에도 15점 정도가 돼요. 그렇다라고 한다면 역시나 23학년도보다는 24학년도가 좀 변별이 잘 된 시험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두 번째는 국어와 수학의 최고점의 표준점수 최고점을 비교를 해보시게 되면 2023학년도는 국어가 134점, 그리고 수학이 145점으로 무려 수학이 11점이나 높았어요. 그렇다라고 한다면 수학을 잘 본 학생이 절대적으로 유리한 시험이었다라는 걸 알 수 있고요. 2024학년도로 넘어가 보시게 되면 150점과 148점, 한 2점 정도 차이가 나고 오히려 국어가 더 높은 표준 점수를 보이고 있어요. 그렇다라고 하면 국어와 수학 어느 한 영역에 편중되지 않고 두 개의 영역 다 변별이 좋았던 시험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여길 근거해서 아마 많은 전문가 분들께서 작년 수능과 비슷한 수준으로 출제가 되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예상을 합니다. 하는데 어쨌든 우리 학생들 입장에서 어떻게 출제될지 몰라요. 그래서 내가 계속 말씀드리겠지만 학생 여러분들은 한문항의 어떤 영향력을 굉장히 무겁게 받아들이시고 인지하고 계셔야 된다는 걸 좀 기억을 해 두시고요. 네, 그래서 제가 2023학년도와 2024학년도 국어 영역의 원점수, 표준, 백분위, 그리고 등급별 인원을 제가 가져와 봤어요. 자, 지금 수능은 국어 수학 영역의 경우에는 정확한 원점수를 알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 추정 원점수이기 때문에 실제와는 다소 차이가 날 수 있다는 것 좀 여러분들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자, 먼저 23학년도의 1등급을 딱 보시게 되면 표준 점수 최고점인 134점부터 126점까지, 즉 9칸이에요. 9칸에 지금 4%의 비율 학생이 배분이 된 거고요. 2024학년도는 지금 표준점수 150점부터 해서 133점까지 약 17칸에 4%의 학생이 배분이 된 거예요. 그래서 2023학년도가 좀 쉬운 수능, 그리고 2024학년도가 좀 어려운 수능이었다. 국어 영역의 경우에는. 자, 이 두 학년도를 비교했을 때 그러면 입시, 우리가 대학을 지원할 때는 어떤 문제가 발생을 하는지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2024학년도부터 가볼게요. 2024학년도에서 국어를 만점 받은 표준점수 150점 친구와 그리고 2점 문항을 틀린 98점, 148점, 그리고 3점 문항을 틀린 원점수 97점인 친구는 약 147점의 표준점수를 받아가게 돼요. 자, 이 경우에 다른 영역이 모두 동일하다는 조건 하로 비교를 해보게 된다면 만점을 받은 친구는 당연히 자연계열 학생의 경우에는 서울대 의예과를 갔겠죠. 그렇죠? 사실 98점 받은 친구들 서울대 의예 갈 수 있을지 없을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97점 정도까지 받으면 한 문항 정도 틀리게 되면 서울대 의대는 아니겠지만 카톨릭대, 연세대, 성대, 울산대 여기 어딘가 중에는 갈 수 있었던 그런 시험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죠? 근데 2023학년도로 가시게 되면 완전 얘기가 달라집니다. 2023학년도까지 즉 97점을 받은 누적 학생의 인원이 1368명이에요. 의예과를 약 1000명 정도 선발한다라고 가정을 하면 지금 2, 3학년도의 경우에는 한 문항을 틀렸을 때 어디 의대를 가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의대를 갈 수 있느냐 못 가냐, 치대를 가야 되냐 한의대를 가야 되나 고민에 든다는 거예요. 즉 이야기를 하시게 되면 2023학년도처럼 문제가 쉽게 출제되었을 경우에는 그 한 문항에 따라서 학교가 아닌 의대냐 치대냐 한의대가 나눠진다는 얘기가 돼요. 그쵸? 자, 좀 더 내려가서 제가 2, 3학년도에 1등급과 2등급을 좀 갈랐던 90점에서 92점 정도, 요 정도 사이를 보도록 할게요. 자, 90점과 92점 사이에 약 12,000명 정도 학생이 분포를 합니다. 이 경우에는 연세대, 고려대부터 그리고 건대, 동대 정도에까지가 범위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문항 차이가 굉장히 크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수학 영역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일반적으로 우리 수학 영역은 최상위권은 4점 문항, 즉 킬러라고 하는 문항들을 득점을 했는지 못했는지에 따라서 학교를 가르게 되죠. 그래서 2023학년도를 보시게 되면 100점이 934명, 그리고 96점이 2061명, 그리고 92점이 4200여 명, 88점이 6500, 그리고 84점이 약 7500여 명 해서 확실히 4점의 구간에 따라서 인원수가 확연히 나눠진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죠. 근데 2024학년도로 가보면 조금 다른 양상이에요. 지금 보시게 되면 물론 100점, 그리고 96점, 92점, 88점의 인원이 가장 많은 것은 맞는데 지금 97점, 그쵸? 그리고 93점, 그리고 89점 등, 즉 3점짜리 문항이 좀 틀렸을 경우에 발생할 수 있는 점수 구조들, 즉 있죠. 작년의 수능 같은 경우에는 난해한 3점짜리 문항이 많아지게 되면 사실 변별력이 굉장히 높아졌던 그런 시험이었어요. 자, 이런 경우는 어떤 문제가 발생을 하냐고 하면 2023학년도의 경우는 사실은 3점 문항을 틀리지 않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죠. 내가 3점 문항을 틀렸을 경우에는 치명상을 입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3점 문항은 거의 대부분 상위권 친구들 다 득점을 했기 때문에. 그쵸? 자, 근데 좀 더 내려오게 돼서 지금 74점에서 76점 정도 구간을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75점을 득점한 친구가 약 9,800여 명, 그리고 76점을 득점한 친구들이 약 5,700여 명 정도가 있어요. 그러면 약 74점과 76점 사이 약 15,000명 정도 학생이 있는 건데, 이걸 인서울대학교 인원으로 딱 대입을 시켜보게 되면 인서울 끝에서부터 건대까지 인원 정도가 돼요. 그쵸? 즉, 한 문항에 따라서 내가 서울의 하위권을 가냐, 중하위권을 가냐, 아니면 내가 중상위권을 가냐가 나뉘어지게 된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그쵸? 그래서 2023학년도의 시험의 경우에는 사실 3점 문항을 틀리지 않는, 그리고 2024학년도는 나름 변별이 잘 되었던 시험이기 때문에 이러한 시험의 경우에는 최대한 내가 한 문항을 더 맞춰야 된다라는 거죠.
제가 예를 들어서 지금 표준 점수 131점이었던, 그리고 원점수 80점 미적분에서, 그리고 표준 점수 133점에 미적분 84점, 이 점수를 받았을 때 어떻게 학교가 당락이 결정되는지 예시를 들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건 실제 작년에 성균관대 자연계열 학과를 합격한 학생과 불합격한 학생의 실제 점수예요. 자, 국어 영역은 표준 점수가 동일하고요. 그리고 탐구 영역도 두 과목의 백분위 점수가 동일합니다. 그리고 영어 영역은 A 학생이 3등급, 오히려 B 학생이 더 2등급, 한 등급이 높죠. 그리고 수학 영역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A 학생은 84점을 받은 133점, 그리고 B 학생은 80점을 받은 표준 점수 131점을 가져갔을 때 실제 성대식으로 환산 점수로 계산을 하게 되면 A 학생이 2점 정도 높아요. 그래서 A 학생은 합격을 했고요. B 학생은 불합격했습니다. 그 수학의 한 문항 차이 때문에. 그렇죠? 물론 이 B 학생이 3점 문항을 더 맞춰서 83점이 되었다라고 하면 B 학생도 아마 붙었을 것 같아요. 어쨌든 그 한 문항이 굉장히 큰 차이를 보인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어서 사회탐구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사회탐구는 뭐 이제 저희가 좀 속된 말로 올해는 어떤 과목이 뒤통수를 칠 거냐 사실은 궁금하긴 해요. 왜 그러냐 하면 서울 상위 15개 대학교를 놓고 봤을 때 서울대학교와 홍익대학교를 제외하고는 나머지 대학들에서는 변환 점수라는 걸 반영을 합니다. 무슨 말이냐고 하면 사회탐구는 어떤 과목을 선택했느냐에 따라서 유불리가 발생하기 때문에 대학교에서 앞에 있는 표준 점수를 쓰지를 않고요. 여기 있는 백분위 점수를 다시 대학별 자체 환산 점수로 변환을 시켜줘요. 즉 백분위 점수가 높을수록 유리한 높은 점수를 받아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죠. 자, 그런데 봤더니 작년에 사회문화 그리고 정치와 법, 경제, 뭐 세계지리 정도로 보시게 되면 48점을 받았을 때 2점 문항 하나를 틀렸을 때 사문, 정법, 경제는 백분위가 99가 되고요. 세계지리는 96이었어요. 근데 밑에 있는 생활과 윤리와 윤사, 한국지를 딱 봤더니 똑같은 48점인데 백분위가 91, 86, 91이에요. 그쵸? 심지어 윤리와 사상은 2등급이 없어요. 만점을 받아도 백분위가 94점밖에 안 되는 거죠. 그러면 사회문화랑 딱 비교를 했을 때 똑같이 원점수를 48점 받았는데 백분위는 무려 13점 차이가 나게 되는 거죠. 심지어 윤리와 사상은 다 맞아도 94점밖에 안 돼요. 즉 사회문화를 45점, 두 개 틀린 친구가 더 높은 점수를 가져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회탐구 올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전통적으로 사회문화와 정치와 법, 경제가 이제 점수 구조가 이쁘게 나오는 건 맞는데 늘 그랬던 것도 아니고 올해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그래서 저희가 늘 하지만 늘 말씀드리는 게 그냥 사탐은 다 맞아라. 다 맞는 게 무조건 중요하다. 다 맞고 나서 내가 유리한지 불리한지를 좀 따져봐야 될 문제지, 하나 틀렸을 경우에 작년 윤리와 사상과 같은 대참사가 발생하면 대학교 가기 굉장히 어려워진다라는 거고요. 자, 과학탐구는 거기에 비해서는 좀 점수 구조가 이쁩니다. 자, 원 과목을 비교를 해보시게 되면 물리학 47점, 48점, 48점, 48점. 한 문항씩 틀린 거죠. 자, 100분위를 비교했더니 97, 97, 98, 97. 아주 이쁩니다. 그래서 과학탐구는 일반적으로 하나 정도 틀리더라도 1등급 정도는 확보할 수 있다. 그리고 100분위에서 크게 좀 불리함이 많이 발생하지는 않는다. 사실 뭐 이것도 장담할 수는 없겠지만 사회탐구에 비해서 과학탐구가 좀 점수가 안정적이고 이쁘게 나온다 라는 점 좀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올해 이제로 대입을 해보게 되면, 자, 올해 정시의 이슈는 이제 통합 수능이죠. 이제 통합 수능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수학과 그리고 탐구 영역에서 지정 과목이 거의 폐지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무전공이 좀 전체적으로 많이 늘어났다라는 점이에요. 그러면서 대학들이 영역별 반영 비율을 조금씩 조정을 했어요. 자, 보시게 되면, 자, 연세대학교의 경우에는 인문계열의 경우에 국어가 37.5, 그리고 수학이 25, 영어가 12.5, 탐구를 25% 반영을 합니다. 자, 괄호 뒤에 있는 숫자는 작년과 비교했을 때 증감이에요. 즉, 연세대학교 인문계열의 경우에는 작년에 비해서 국어가 4.2% 늘어났다는 거고요. 수학은 8.3%가 줄어들었고요. 영어는 4.2%가 줄어들었고 탐구가 8.3%가 늘어났다라는 거죠. 작년에는 실제 영어 연세대의 경우에는 국어 수학의 반영 비율이 똑같았어요. 똑같았는데 어쨌든 이렇게 나오고 봤더니 일반적으로 문과 학생들은 수학에 조금 어려움을 느끼고 환산 표준점수 구조상 확률과 통계에 좀 불리함을 갖고 있기는 한데 어쨌든 수학의 반영 비율을 크게 줄이고 국어와 탐구가 늘어났다라는 것은 문과 학생들 입장에서 내가 수학을 좀 못하더라도 국어와 탐구에서 한 문제씩 더 득점한 경우에 좀 수학의 불리함을 줄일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자, 성균관대도 보시게 되면 인문계열 A 유형의 경우에 수학의 반영 비율을 5% 줄이고요. 그리고 사회탐구를 탐구 영역을 5%를 늘려줬어요. 그리고 한양대 인문계열 경우에도 국어 반영 비율을 5% 늘리고 탐구를 5% 줄였고요. 상경계열의 경우에는 수학을 5% 줄였고 이 비율을 국어로 옮겨갔어요. 그리고 중앙대의 경우에는 수학을 무려 인문계열의 경우 10% 줄여드렸고요. 그리고 탐구를 지금 15% 늘렸죠. 즉 인문계열 학생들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수학 힘든 거 압니다. 하지만 올해 상위권들, 뭐 밑에 경희대학교도 마찬가지고 상위 주요 대학들의 어떤 경향성이에요. 수학의 반영 비율을 조금씩 줄여주고 국어와 탐구를 늘리면서 이제 수학의 어떤 불리함을 좀 줄이려고 보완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한 문항이라도 더 득점할 수 있는 그런 좀 노력을 기울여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제가 시뮬레이션을 한번 돌려봤어요. 2024학년도 기준으로 3등급부터 시작을 해서 영역별로 한두 문항씩 더 득점했을 경우 학교 라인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좀 보도록 할게요. 제가 극단적으로 미적분과 지금 과탐을 두 개, 생명과 지구를 선택한 학생의 백분위를 그냥 3등급 끝으로 더 맞췄어요. 77, 77, 그리고 78, 74. 일반적으로 우리가 올 3등급 받으면 인서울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극단적으로 3등급 끝으로 맞췄더니 정말 인서울 소재 대학교, 서경대, 삼육대, 한성대 정도가 보여져요. 자, 여기서 과학탐구를 한 문항씩 더 맞췄다 라고 했더니 지금 동덕여대와 성신여대가 지금 보이기 시작을 합니다. 지금 과탐을 한 문항씩 더 충족을 하는 건데 백분위 기준으로 따져봤을 경우에 지금 이 경우는 백분위 평균이 76점이에요. 근데 지금 이 경우는 백분위가 무려 84점. 한 문항씩 더 충족했는데 평균 백분위가 8%가 올라간 거죠. 그렇죠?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을 합니다. 자, 여기에서 국어와 수학을 더 한 문항씩 더 득점을 했더니 이제 세종대와 광운대가 보이기 시작을 하고요. 여기서 또 국어 수학을 한 문항 더 득점을 했더니 숭실대, 국민대, 과기대 자연계열 기준으로 보이기 시작을 하고요. 여기서 과학탐구를 하나씩 더 득점을 했더니 이제 동국대와 숙명여대가 보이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즉, 과학, 국어, 수학, 탐구를 각 두 과목씩, 두 문항씩 더 득점을 했더니 서울의 끝에서 서울의 중상위 대학까지 학교 라인이 바뀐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 있는 거죠. 자, 지금 10여일 정도 남았습니다. 학생 여러분들 정말 열심히 공부를 해 오셨을 거고, 남은 12월 동안에도, 12월 기간에도 실력을 높이기 위한 최선을 다할 거라고 전 믿고 있고요. 거기에 더해서 간절함도 가지셔야 돼요. 한 문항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학교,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고 싶은 학과를 갈 수 있는지 없는지가 결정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끝까지 최선을 다해 주시고요. 시험장에 가셔도 정말 간절한 마음, 하나라도 더 맞추겠다는 의지를 보여주신다라고 하면 아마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학교 다 합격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저희 메가스터디 대입 컨설팅 센터도 여러분들 합격을 끝까지 좀 응원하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